안녕하세요. 코인채널 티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요번에 설명드릴 코인은 베이직어텐션입니다. 어, 요 토큰 같은 경우 어, 후원자님께서 개인적인 생각이 어떤지 궁금하다고 말씀을 하셔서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고요. 차트적인 부분과 수급적인 부분 그리고 호가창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코인 같은 경우도 매나 똑같이 이 고점을 찍고 나서 어, 요때 이때는 아마 모든 코인들이 다 아마 빠졌을 거예요. 사월 이십삼일 날 이때 저점을 찍고 이 저점 자리가 나름 이쪽에 상승하기 직전 수급 들어왔을 때거든요. 이때 삼월 십칠일, 십육일 날 이때 수급 들어온 금액보다도 훨씬 더 낮은 금액까지 빠졌습니다. 빠지고서 다시 이렇게 계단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그런 형태고요. 요 코인 같은 경우 제가 봤을 때 테마적인 부분도 어, 상당히 좀 괜찮은 부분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광고 쪽 그런 쪽에 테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 시장이 좋아도 광고를 해야 되고 안 좋아도 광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광고 쪽하고 게임 쪽 그리고 보안, 뭐 결제 시스템 뭐 요런 쪽으로는 우리가 계속 평상시에도 계속 써야 되는 그런 테마를 가지고 있는 거죠. 쉽게 말해서. 그래갖고 테마적인 부분은 상당히 좀 개인적으로는 좀 좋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요때 고점이죠. 요때 이제 고점 찍고 나서 어느 정도 살짝 지금 빠지면서 조정 구간, 지금은 제가 봤을 때 거의 뭐 박스 구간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요 자리가 약간 박스 구간 자리에서 좀 왔다 갔다 하면서 좀 매집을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요 금액대, 그러니까 천육백 원대에서 거의 뭐 천육백 원대에서 요 정도 금액 사이로 박스 구간 자리겠죠. 그러니까 요 정도 자리 천팔백오십 원 라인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조금 매집을 하면서 조금 어, 물량 고점을 뚫기 위해서 어, 분위기를 좀 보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어, 전체적으로 이제 분위기를 보고서 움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어, 그냥 무난하게 어, 어느 정도 평탄 정도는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크게 뭐 알트나 어, 메이저 코인 그런 쪽에 휘, 왔다 갔다 하지 않고 그냥 중심 지키면서 이렇게 꾸준하게 움직이는 모습이 상당히 좀 좋아 보이네요. 일단 일봉상으로는. 그리고 주봉상으로 봤을 때에도 여기 보시면은 매집이 상당히 많이 강하게 이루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월 달보다는 삼월 달에 가장 많이 이렇게 매집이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사월 달에 이렇게 한 이 주 정도 조정 후에 바로 이렇게 이 주 반등. 어, 뭐 주봉상으로 봐도 제가 봤을 때 그렇게 문제가 있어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이탈된 부분도 별로 없고, 어, 그래도 저는 충분히 요 박스 구간만 잘 어, 지탱하고 이렇게 한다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월봉으로 봤을 때도 상당히 지금 이쁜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차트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는 음, 뭐 일봉상으로도 그렇게 문제되는 부분이 없어요. 다른 알트코인에 비해서 어, 상당히 좀 안정적으로 좀 어느 정도 유지를 하, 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른 거는 진짜 엄청 많이 빠졌어요. 거의 뭐 보통 빠져도 삼 주 이상, 삼 주 이상 빠졌는데 요 코인 같은 경우는 거의 이 주 정도까지만 조정을 받았죠. 이 주 정도 조정을 받고 바로 이렇게 이 주 반등해서 원복을 시켰다는 부분이 상당히 좀 중요하죠. 그만큼, 어, 힘이 좀 어느 정도, 어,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빠지게 되면 물량을 뺏길 수가 있기 때문에 더 빠지지 않았던 것 같고요. 요때 얘네가 매집했던 평균 단가가 있기 때문에 굳이 그 밑으로까지 뺄 필요가 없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얘네가 매집했던 평균 단가보다 낮은 가격이기 때문에 꾸준히 매집을 하고 요 구간이겠죠. 어, 천육백 원 선, 요 선부터는 조금 지켰던 것 같습니다. 라인을, 금액 라인을. 왜냐하면은 요때하고 요때 언제냐면 요때가 사월 오일 그리고 사월 육일 날에도 좀 매집을 좀 강하게 했거든요. 요때 이제 했을 때가 거의 이천 원대였기 때문에, 어, 가능하면 여기 천육백 원 라인을 조금 지키려는 그런 모양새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적인 부분에서는 제가 봤을 때 크게 문제되는 부분이 없다라고 보여지고요. 일단 호가창적인 부분을 봤을 때는 체결 강도로 봤을 때 지금 칠십사 퍼센트 정도 되죠. 그리고 지금 매수 물량이 매도 물량보다 좀 많이 이렇게 있는 모습을 봤을 때에는 저는 뭐 충분히, 어, 올라갈 수 있다고 봅니다. 일단 칠십 퍼센트대가 만약에 됐을 경우에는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거든요. 게다가 또 매수 물량이 조금 더 많이 잡혀 있는 상태고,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지금은 뭐 음봉에서 보아 왔다 갔다 하지만 충분히 양봉으로 바뀔 수가 있고요. 여기 십오 분 봉으로 봤을 때에도 이 저점 찍고 지금 계속 꾸준하게 이렇게 올라가고 지금 박스권 자리를 지금 유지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그렇게 크게 문제되는 부분이 없다라고 보여지네요.
주식개미 채널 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요 종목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요 천육백 원 밑으로 만약에 금액이 만약에 된다면은 분할로 삼 퍼센트 간격으로 하시면 조금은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천육백 원 밑으로 제가 이거 좀 천육백 원. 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왕이면은 여기 지지하는 지지라인까지 어느 정도 보시고 이렇게 분할로 매수 삼 퍼센트 간격으로 하시면 그나마 조금은, 음, 안전한 가격대에 매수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그리고 김포 사이트를 잠깐 보시면, 음, 어저께 같은 경우죠. 어저께 엊그저께도 이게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까지 막 엄청나게 올랐어요. 그러다가 다시 지금 팔 퍼센트, 칠 퍼센트대로 조금 안정권으로 조금씩 이제 돌아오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김포 부분도 그렇게 크게 문제되는 부분이 없으면, 어, 요 코인 같은 경우는 만약에 된다 그러면 요 천육백 원대에서 천팔백 원 사이 왔다 갔다 박스 구간 자리를, 음, 가능하면은 좀 한 일주일 정도만 만들어 준다면은, 어, 충분히, 어, 매집하는 부분에서는 좀 안정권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됩니다. 특별하게, 어, 정부에서 그런 방송이나 그런 발표가 좀 안 좋은 발표만 나지 않는다면 저는 요런 박스 구간 자리가 상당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 고점을 돌파할 때는 상당히 좀 가볍게 돌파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요 코인에 대해서는 기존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제가 봤을 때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그리고 요 날이죠. 오월 칠일 날 요때 얼마까지 올랐냐면은 천구백 원까지 올랐는데요. 요때 올랐을 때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 있는 매물대들, 여기 있는 매물대들을 물량 테스트 한번 한 겁니다. 기회 줬을 때 탈출할 수 있게끔. 왜냐하면 요때 당시에 다른 코인들도 많이 가기 때문에 어, 여기 계신 분들이 또 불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물량을 잡아먹기 위해서 이렇게 가끔 한 번씩 이렇게 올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올린 다음에 어느 정도 여기 있는 물량들이 이탈하게끔. 보통 이 정도 빠졌을 때 돈이 조금 여유되시는 분들은 물을 소액이라도 타신 분들이 계실 거거든요, 분명히. 그러면은 요 금액대에 보다는 약간 밑에 평균 단가가 있을 확률이 많습니다. 거의 한 천팔백 원에서 천구백 원 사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계산해서 거의 뭐 천구백오십 원 정도까지만 살짝 이렇게 올리고 한번 뺀 거죠. 요런 식으로 아마 반복적으로 한두 번 할 수도 있어요. 그래야지 어, 위로 올라갈 때 이 고점을 돌파할 때 가볍게 돌파할 수 있기 때문에 요런 부분도 상당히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어, 어쨌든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렸고요. 저보다도 더 잘하시는 유튜브님들 많이 계시니까 여러 영상들 참고하셔서 꼭 좋은 가격에 매수 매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코인채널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